네, 여러분은 백 세 건강을 원하고 계신가요? 네, 백 세 건강을 이루기 위해서는 건강이 가장 중요한데, 건강은 과연 어떤 키포인트를 가지고 있을까요? 뭐 보기가 좋다, 또 힘이 세다, 이런 것은 건강과 관계가 없습니다. 건강은 탄력이 있는 유연성이죠. 유연하면서도 탄력이 있는 그런 건강 상태가 가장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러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먹는 식단을 비롯해서 각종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은 이런 건강식품을 드셔야겠고요. 또 가장 많은 통증을 유발하는 어깨에 대한 관심이 매우 중요합니다. 현대생활은 주로 앉아있는 자세가 많다 보니까 앉아있으면 등이 이제 앞으로 휘어지고 또 티비나 모니터, 휴대폰을 보면서 거북목이 되면서 자꾸 몸이 앞으로 웅크러지게 됩니다. 이러면서 우리 어깨는 많은 부담이 되면서 어깨가 편치 않게 되는 거죠. 결국은 이제 어깨가 굳어지고 딱딱해집니다. 어깨가 딱딱한 것을 일부 사람들은 근육이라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죠. 네, 근육이라는 것이 이제 딱딱해서 굳어지면 안 됩니다. 네, 유연해서 탄력을 유지하고 있어야 이제 양호한 근육의 형태가 되는 거죠. 만약 여러분의 몸 어딘가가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부분이 있다면 빨리 치유를 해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여겨지고요. 네, 어깨는 역시 현대생활에서 이렇게 많은 통증을 유발하는 내용이지만 우리가 어깨는 되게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죠. 네, 뭐 어깨가 아파서 뭐 생명에 지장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깨가 아프기 시작하면 몸의 전체 컨디션이 나빠지고요. 어깨가 아프다는 것은 네, 어떤 신호, 건강의 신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깨가 아픈 것은 역시 그 척추가 똑바로 서지 못한 경우가 돼서 역시 등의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죠. 네, 등의 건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척추 주변의 건강이 유지가 되지 않으면 골반이라든가 몸 전체 컨디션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는 그런 부분에서 불균형을 이루게 되죠. 그러면 결국은 이제, 어, 건강하지 못한 그런 상태가 돼서 많은 고통으로 나날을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어깨부터 이제 바로 잡으면서 어깨 건강을 유지하면서 이제 건강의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어깨 건강이 우리 몸 전체 컨디션에 어떤 징후를 말해주고 있다, 전조를 말해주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건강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거죠, 우리 어깨가. 그래서 어깨가 잘 건강할 수 있도록 같이 고민하면서, 네, 같이 잘 따라 하시면서 여러분의 어깨 건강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서 뉴스킨 사업을 하고 있는 김진영입니다. 저는 영어 강사로서 이제 오랫동안 일을 해왔고, 이천십칠 년도에 통풍이라는 병을 겪으면서 운동을 하기 시작해서 트레이너 자격증도 얻고 건강에 관한 관심을 많이 연구하며 네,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에게 건강에 도움이 되는 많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뉴스킨 제품은 이제 세계적으로 검증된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소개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모든 몸의 통증은 많은 운동 부족에서 나타나고 또 먹는 음식에 따라서 많이 좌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식단과 운동, 이 두 가지에 중점적으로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깨 근육 중에서 가장 손상이 되기 쉽고 가장 통증이 많이 생겨지는 결정적인 부위인 견갑골을 효과적으로 이완시켜주고 풀어줄 수 있는 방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번엔 복부를 바닥에 대시고 누우셔서 양팔을 허리에서 백이십 도, 그러니까 구십 도보다 조금 더 올라가죠. 백이십 도 높이로, 어, 양팔을 벌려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팔을 상당히 올리는 효과가 있어서 견갑골도 함께 높이 이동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팔을 허리에 붙였을 때보다는 많은 이제 변화가 나타나죠. 네, 근육의 형태도 많이 변해 있고, 네, 견갑골의 위치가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드러나지 않았던 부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위로 네, 이 뉴스킨 갈바닉과 뉴스킨 젤을 이용해서 화면에 보다시피 선 또는 점선으로 나타난 부위를 천천히 이동하면서 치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때 뉴스킨 제품은 절대 누르실 필요가 없어요. 아, 무리한 힘을 가하지 않아도 밑에서 전류가 흘러서 인체에 해롭지 않은 세계적으로 검증된 특허를 가진 제품이기 때문에 전류가 흐른다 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따라서 뉴스킨 갈바닉을 이용해서 견갑골 주변을 천천히 이동하면서 네, 어깨를 편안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양쪽 어깨를 향해서 왼쪽 어깨가 끝나시면 오른쪽 어깨로 이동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같이 쉬운 방법을 통해서 어깨 견갑골을 편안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같은 body care 제품이 없을 때는 우리가 손을 이용해서, 어, 뭐 손 마사지 또는 뭐 괄사라든가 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이용해서 이제 해봤지만 역시 이제 각각의 효과가 있죠. 이 body care 제품은 body care 제품 자체로서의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손으로 하는 마사지는 좀 더 섬세하죠. 이 신체, 우리 신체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 기계가 닿지 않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런 부위는 이제 손을 또 이용해서 마사지 해줘야 더 완벽하게 마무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러한, 아, 뉴스킨 body care 제품은 세계적으로 인정되고 검증된 제품이어서 네, 웬만한 통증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더 완벽한 통증 해결을 위해서는 손 마사지를 통해서 해결하실 수가 있죠. 물론 저는 이제 이런 마사지에 대한 전문적인 연구를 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뉴스킨 제품을 이용하는 네, 테라피고요. 또 손을 이용하는, 또 마사지 볼을 이용하는 다양한 테라피도 여러분에게 소개할 것입니다. 자, 오늘은 뉴스킨을 이용해서 여러분의 어깨를 편안하게 하는 또 하나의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뉴스킨 테라피 by 진영의 멤버가 되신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뷰티 건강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를 같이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멤버가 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 뉴스킨 코리아의 홈페이지에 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실 때 추천인의 아이디를 아래에 보이시는 저의 아이디로 입력을 하시고 가입하시면 저희 멤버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제 멤버가 되시면 단톡방이라든가 유선전화, 통화를 통해서 여러분의 고충을 피드백하면서 여러분의 건강을 같이 고민하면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에 관한 많은 고민과 고충으로 고민하시는 많은 여러분들은 이제 건강에 대한 솔루션을 찾아가실 수가 있습니다.